좋은 아침입니다. 밝아진 낮에 다시 룸투어를 해볼까요? 방금 있었던 곳은 일 호. 여기 점자도 있어요. 저는 못 읽지만요. 이 인실 싱글 침대였구나. 삼 호 똑같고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와, 되게 방 구조가 조금 많이 복잡해요. 게스트룸. 지금 살짝 길을 잃었는데 현관문만 찾으면 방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죠. 어? 잠깐만. 여기가 현관문이네? 그럼 저기가 제 방이었습니다. 어제 다른 객실 들어갔을 때 육 인실에 더블 침대 세 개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스태프분께 물어봤거든요. 한 침대에서 두 명이 자는지. 그래서 두 명이 잔다고 해서 살짝 걱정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자야 되니까, 왜냐면 제가 엄청 많이 뒤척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제가 십 인실에서 두 명이서 잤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잤네요. 이제 방으로 쭉 가면 됩니다. 버튼을 한참 찾았는데 버튼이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이 위였어요, 위. 너무 어렵다, 이건 진짜.
어제 보면 동글동글한 그 저 미니안구 보이죠? 그 안에 망막세포 중에 우리가 죽어가는 광수용체층이 이렇게 보인다고, 이렇게 세포들이 쫙 박혀있죠? 여러분들 예를 들면 변이유전자별로 피를 뽑아서 줄기세포를 만들고 거기서 오가노이드를 만들면 자기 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미니안구가 이백 일, 삼백 일이 되면 그 질환이 눈에 나타나요. 그 내 광수용체 망막세포가 죽어간다고. 내 변이유전자 때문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내 걸 만들면 내 치료제를 거기다가 검증할 수가 있어요. 비타민 A가 좋은지, 뭐 예를 들면 나크, 나크 드시는 분 있어요? 요새 그 존스홉킨스에서 알기 치료제로 임상 들어가는 것들, 그런 약물들을 거기다 넣으면 돼. 그러면은 내 세포가 안 죽으면 그게 나한테 효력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유전자 치료제도 거기다 넣어보면 유전자 치료제 효능이 있는지.
오십 퍼센트의 알피 환자가 평균 발생 연령보다 이르게 백내장이 발생하시게 되는데요. 육십 대에는 백내장을 수술을 하게 되는 상황이 거의 모두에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알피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평균 수술 연령이 오십 대여서 굉장히 젊죠. 근데 이제 수술을 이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의 문제에 있어서도 당연히 환자가 결정하기는 어렵고요. 나를 봐주는 주치 의사가 그거를 좀 얘기를 좀 해주고 정해주면 좋겠는데 의사도 모르겠는 거죠. 첫 번째로는 수술이 쉽지 않습니다. 이제 눈 안에 다양한 변화들이 있기 때문에 그 수정체를 매달고 있는 수정체 고정이 굉장히 약해서요. 그냥 그 상태에서도 삼 점 칠오 퍼센트에서는 그 수정체를 달고 있는 구조가 약해져 있고, 이게 이제 더 진행이 되시면 솔직하게 수술이 수술이다 보니까 그 지지대가 더 약해지실 수도 있거든요. 그럼 수정체 뒤로 빠지세요. 주변에 수정체 탈구로 수술하신 분들 계실 텐데 알피 환우분들은 그런 일을 겪으실 일이 더 많고요. 황반부종 이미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자체가 황반부종을 느리게 됩니다. 그거는 망막에 병이 있건 없건 백내장 수술 후 황반부종은 생길 수밖에 없는 거라 우리는 그 일을 겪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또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수술을 안 하시다가 이제 못 견딜 때 병원에 오시면 백내장이 너무 진행이 돼 있어서, 백내장 수술은 백내장이 심하지 않으면 사실 의사만 잘하면 뭐 사고 칠 일이 없습니다. 요즘 기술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게 백내장이 너무 심해져서 돌덩이처럼 해서 오시면 아무리 잘해도 눈에 손상이 없이 수술을 끝낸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은 수술을 평생 안 하실 거면은 아예 하지 마시고 하실 거라고 했을 때는 적기에 하시라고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결국은 수술이 끝났을 때 조직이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백내장이 너무 심하다면 아무리 날고기는 의사를 찾아간다고 해도 그 상태에서 끝나지 않기 때문이고요. 그러면 백내장 수술이 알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도 연구가 꽤 되어 있긴 한데 결론적인 데이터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논문들이긴 한데요. 백내장 수술하기 전후로 망막 전위도, 시신경 전위도를 찍어봤더니 망막 전위도는 변화가 없고 시신경 전위는 오히려 백내장이 없어지면서 빛이 잘 들어가니까 수술 후 호전이 되었다고 이제 발표가 대체로 그런데요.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죠. 근데 우리는 실제로 나의 동료가, 나의 친구가 백내장 수술하고 시력이 더 떨어진 경우를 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있는 얘기고요. 이제 수술이 가지고 올 수 있는 황반 부종이라든지 수정체 위치 변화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고, 그거는 이제 의학적으로 조절을 해야겠고요. 그게 아닌 경우는 수술할 때 현미경 보고 수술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술할 때 현미경을 한 오십 퍼센트의 그 조도를 가지고 수술을 한다 그러면 알피 환우분들은 사실 한 오 퍼센트만 가지고 수술을 해요. 왜냐하면 그 정도의 빛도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알피 환우분들을 수술할 때는 굉장히 많은 것을 고려해서 의사가 불편하게 수술을 해야 됩니다. 수술하고 나면 백내장이 있을 때는 빛이 많이 안 들어가다가 백내장 수술하시면 밝아지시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빛이 많이 들어오는 게 내 망막이 괜찮을까? 빛이 망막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걸 대놓고 얘기하진 않지만 무조건 영향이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백내장이 굉장히 심해서 백내장 때문에 안 보였지만 백내장 때문에 또 눈 안으로 빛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망막이 진행이 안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백내장 수술을 잘 해놓으면은 잘 보이니까 눈 안으로 빛이 들어가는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신경 손상이 가속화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 문제는 고민을 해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게 무서우니까 계속 이렇게 안 보이게 살 것이냐, 아니면 몇 년이라도 조금 더 잘 보다가 시력이 떨어지실 것이냐의 문제를 개인이 고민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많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알피 환자분들께는 좋은 렌즈를 넣습니다. 근데 수술로 하면 시력이 좋아질지 이제 물어보면 의사들이 다 그러죠. 알 수 없습니다. 망막이 어떠신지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이러고 나서 황반부종이 생긴단 말이죠. 황반부종이 왜 생기냐면 첫 번째로는 백내장 수술로도 염증이 어느 정도 유발이 됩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하고 막 안약을 한두 달씩 막 쓰게 하는 이유가 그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아주 소량 나온 것들이 꽤 오랫동안 유지되기 때문에 약으로 그거를 내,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우리 몸이 굉장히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정말 대단한 건데 망막으로 들어가는 물이나 영양분이나 단백질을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배리어, 장벽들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병을 오래 앓으면서 그 장벽이 흐물흐물해지세요. 헐거워지기 때문에 황반부종이 생기는데 이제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면 그 수술 자체가 그걸 더 가속화하기 때문에 이제 황반부종은 두 가지, 염증성 사이토카인 그리고 이제 배리어가 깨진 것 때문에 두 가지 원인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원인을 알아야 유전자 치료제가 나왔을 때 그걸 환자를 찾아주고, 또 내가 자녀를 낳았을 때, 또 내 자녀가 내 손주를 낳았을 때 그게 밑으로 갈 수 있는지 유전 가능성을 알 수 있고, 또 요즘에는 또 이제 차병원 이런 데서 인공수정 같은 걸 해가지고 그 유전 변이가 자녀에게 가지 않게 해준단 말이죠. 첫 번째 물음은 그거죠. 저 실명하나요? 언제 하나요? 이 제일 궁금하고 저희도 궁금하고, 근데 그게 생각보다 다 실명하지 않으세요.
어떤 사람들은 육십, 칠십이 될 때까지도 중심 시력이 일 점 영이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시력이 좋으신 분들은 대략 삼십 대 중반에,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십 대 중반에 야맹을 느끼셨고, 시야 손상도 시력이 좋은 사람하고 시력이 좋지 않은 사람이 대략 차이가 좀 있고요. 갖고 계신 유전 변이를 변이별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와이에스 내부에 어떤 변이가 어떤 형태로 있는 게 우리 데이터에서 몇 명이 있었고, 그게 미국 유전학 학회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의 어떤 결과이고, 클린바는 또 다른 거죠. 클린바는 이제 과거에 다른 환자분들이 나랑 같은 병을 갖고 있었던 다른 환자가 내가 갖고 있는 그 바로 그 변이를 갖고 있는지를 올려놓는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에이치엠지랑은 다른 데이터고요. 그래서 클린바에서는 어떤지, 그리고 전 세계의 이 빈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게 실제로 기능을 어떻게 나쁘게 하는지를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이렇게 모이셔서 피를 보내서 유전자 검사를 함으로써 어, 너 <laughs> 병이 있긴 한데 그렇게 빨리 실명하지는 않을 수 있고, 또 이렇게 환우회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니 치료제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이런 거는 데이터베이스가 크지 않으면 어떤 누구도 뭐 하버드에서도 뭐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환우분들이 모여서 하시는 일들이 그냥 뭐 내가 유전자를 찾고 안 찾고 이런 게 아니고 나랑 같은 병을 갖고 태어나는 이 땅의 다른 젊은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아주 흔한 변이들은 그 유전자가 크기 때문에 변이가 많이 생기시는 거고, 그 안에는 또 굉장히 작은 변이들이 많아서요. 가장 이렇게 시력 예후가 좋은 사람들이 많은 유전자가 유에스에이치 투 에이예요. 이 경우에는 병이 있는 줄도 모르다가 이제 육십육 세 밤에 좀 덜 보이나 이러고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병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옛날에는 어, 알피가 있다 그러면 어, 이거는 실명하는 병이니까 아무것도 하면 할 게 없고 그냥 집에 계시고 병원에서도 의사도 포기하고 이런 거였다 그러면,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 그게 아니고 다 나빠지는 것도 아니고 나빠질 사람들도 중간에 뭐 그 황반 부종이나 이런 것들 잘 교정해주면 시력이 더 유지가 될 수 있고 이런 것들. 그래서 지금 환우회랑 저희 카이안과하고 휴먼스케이프가 하는 일들은 그래서 광범위한 데이터베이스를 이미 확립을 많이 했고요. 물론 이제 너무 변이가 많기 때문에 내가 처음인 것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움이 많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예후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그걸 이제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저희 병원에서 그러고 나서 황반부종을 치료한다든지 백내장을 한다든지 이런 환자분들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 환자가 눈이 어떤 상태이고 유전 변이가 무엇일 때 어떤 치료를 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되는지를 이제 후향적으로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좀 더 좀 시간이 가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렇게 되면 이런 걸 논문으로 쓰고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아, 환자가 왔을 때 이런 유전 변이가 있고 눈이 이러면 이렇게 해야겠구나를 의사들이 알게 되는 겁니다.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계시면 유전자 치료제가 나왔을 때 그걸 일괄적으로 환자를 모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 제약회사한테도 굉장히 매력적인 거라 한국에 어떤 환자가 얼마큼 있는지 알게 되면 그 회사들이 컨택을 먼저 해오거든요. 너네 이 변이 이렇게 얼마나 있니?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한국을 먼저 임상시험 대상 국가로 찾는다든지 그렇게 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모으는 역할도 하고요. 이제 말씀하시는 것들 중에 이제 와서 어, 그럼 여기서 유전자 검사했는데 대학병원 가서 또 해야 되나요? 그러셔도 되는데요. 어차피 그 유전변이 갖고 있는 사람이 백 명, 이백 명 있지 않으세요. 저희끼리 환자 데이터를 다 그렇게 되면 공유하기 때문에 의사들끼리 모임이 따로 있거든요. 만약에 유전자 치료제가 나오시면 제가 여기서 이걸 하고 있는 걸 그 사람들도 알아요. 그러면 제가 그걸 데이터를 이렇게 보낼 겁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환자들 이 누구인지를 가지고 다 같이 누구한테 치료를 할지 결정을
적극적인 후원, 지원 부탁드리면서 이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근데 이쁘다.
그치?
음.
아니, 나 이쪽으로 봐. 댐이야 이게. 봤어?
네.
여기 우측에.
아니야, 어제 봤을걸?
이거 이거.
하연이 공갈이네. 안 봤네.
아, 이거 봤어?
꺼내를 하는가 보다.
그거 봤어? 실명 퇴치운동본부 여름캠프에 다녀온 후기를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캠프는 가평 우리마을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가기 전에 가는 방법을 찾아봤는데 전철을 타고 쭉 가다가 환승해서 한번 갈아타고 마을버스를 또 한 번만 타면 되더라고요. 이거 혼자 갈 수 있겠는데? 하면서 용기를 한번 내봤습니다. 전철이랑 버스 타는 거는 거의 문제가 없었어요. 이제 카드 찍을 때만 살짝 버벅거리고 거의 무난하게 잘 갔습니다. 가평 우리마을에 도착해서는 한 시 조금 넘게 도착했나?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어디로, 어느 장소로 오라고 안내를 못 받아서 밖에서 삥삥 돌다가 시간이 조금 더 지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단체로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삼 층 체육관에 모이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 모여있는 분들 중에서 혼자 오신 언니가 계셨어요. 어? 잠깐만, 일행이 생겼어요. 그래서 <laughs> 언니랑 계속 같이 다니고 또 언니가 혼자 오신 이모를 사귀어서 체육관에서 세 번, 세 명이서 모여서 들었고요. 그 뒤로도 계속 세 명이서 같이 다녔어요, 거의. 다행히 이모가 언니랑 저보다 밤눈도 더 밝고 잘 보이기도 하셔서 이제 언니랑 이렇게 양쪽에서 팔짱 끼고 다녔습니다. 다행히 이모랑 언니를 만나서 잘 다녔지만 만약에 혼자 갔으면은 음, 살짝 어려운 부분에 있었을 것 같은데 식당 갈 때 엘베를 타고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몰려와서 제가 언니랑 이모를 놓쳤거든요. 그냥 쪽 좁은 공간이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서 언니 이모는 이쪽에 있고 나는 이쪽에 있고 찾고 있는데 자원봉사자분이 일행 없으시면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혼자 왔어도 자원봉사자분들께서 도와주시지 않았을까. 식당 가는 것도 그렇고 숙소 찾아갈 때도 이제 도움 주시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세미나는 첫째 날에는 망막에 대한 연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을 해주셨고요. 둘째 날에는 이후에 생길 수도 있는 백내장, 황반 부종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랑 질의응답을 했어요. 첫째 날에는 이제 연구가 어떻게 되는 건지를 알려주시다 보니까 너무 저한테는 어려웠거든요. 마이크 울리는 소리, 주변에서 얘기하는 소리가 막 이렇게 확, 그리고 또 오는데 에너지를 거의 다 썼나 봐요. 영혼이 살짝 나가 있었어요. 영상에 세미나 내용 담아보려고 막 열심히 찍긴 했는데 피피티 하나에도 글이 이렇게 빽빽하게 들어있고 내용이 굉장히 방대해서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마지막 강연에서는 영어가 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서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그 들으면서 느끼는 게 아, 망막 그 질환에 대한 연구가 이만큼이나 진행이 되고 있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게 너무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모든 거를 거의 협회 회장님께서 다 꾸려나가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이게 희귀 질환이잖아요. 만약에 사람들의 관심이 없었다면 아직도 연구도 안 됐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치료제 개발에 대한 연구도 아예 안 됐을 수도 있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둘째 날에는 전수희 원장님께서 오셔서 황반부종이라든가 백내장에 대한 알려주셨어요. 수술을 하면은 어떤 식으로 좋아지는지, 또 어떤 식으로 나빠질 수도 있는지, 또 백내장 수술의 결과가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는데 왜 그런 차이가 나는지 등등. 황반부종은 주기적인 검사를 왜 해야 되는지, 이제 유전자 검사에 대한 중요성을 좀 알려주셨거든요. 유전자 검사를 하면은 변이 유전자가 너무 많대요. 그래서 이 환자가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유전자 검사를 많이 하면 할수록 데이터가 그만큼 쌓이고 특정 변이 유전자에 대한 공통적인 특징이 나오면 그 특징에 따라 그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병이 천천히 진행될지, 빠르게 진행될지 그런 걸 알 수 있으니까 나중을 위해 대비할 수도 있고, 만약에 치료제가 나오면은 한 특정 유전자에 대한 치료제가 나오면은 빨리 받을 수도 있으니까 유전자 검사를 많이 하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일상에 뭔가 문제없이 살고 있었는데 안과 갔다가 망막 사진을 보고 의사 선생님이 이거 의심된다 하고 찾아가 보라고 해서 알피 진단을 받는 젊은 사람들이 많대요. 저도 그랬거든요. 동생이 라식이었나? 라섹 수술 하고 싶어서 안과 갔다가 그 의사 선생님께서 이거 한번 큰 병원 가봐라 하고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진단을 받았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진단을 받으면은 나 이제 실명될 거야 하면서 절망에 빠져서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대요. 저도 옛날에 그랬었거든요. 그 의사 선생님은 이제 실명이 될 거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람마다 이 진행 속도가 어떤지도 모르고 유전자에 따라서 진행 속도가 굉장히 느린 것도 있고, 그래서 알피 진단을 받았다고 너무 절망할 필요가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거기서 또 유전자 검사를 하면은 어떤 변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지가 나오게 된다면 그 변이 유전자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유전자가 진행이 느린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살아온 것처럼 일상생활 이어나가면 되고, 만약에 좀 진행이 빠른 유전자라면은 거기에 맞춰서 직업도 다시 선택해 볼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큐 앤 에이에선 자주 나온 질문에 본인이 알피 환자인데 자식이 걱정돼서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되는지, 선생님은 만약에 부모님 세대에서도 이상이 없었다, 만약에 본인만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거라면은 자식을 검사하기보다는 부모님이 검사를 해서 유전자를 부모님이 가지고 있었는지 그거를 확인해 보는 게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식은 굳이 만약에 뭐 야맹증도 없고 시-, 보는 것에서도 문제가 없다면은 자식까지 굳이? 굳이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다시 생각을 정리하려고 하니까 들은 게 섞여 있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정확하게 못하거든요. 카페에 많이 찾아보시고 선생님께 직접적으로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숙소에 들어갔거든요. 저는 십이 동 천이백삼십일 호에 받았는데 언니는 일 동에 계셔서 먼저 들어가시고 이모랑 저는 십이 동에 다른 층이어서 이모가 저를 삼 층까지 데려다 주시고 이모는 이 층으로 내려가셨어요. 그래서 삼 층 엘베 내려서 그냥 쭉 가면은 천이백삼십일 호가 나왔거든요. 혼자 막 이렇게 누가 계실까? 막 이러면서 갔는데 아무도 안 온 거예요. 일단 들어가서 스위치를 찾는데 왼쪽에는 스위치가 없었고 오른쪽으로는 탁 트여 있어서 스위치를 못 찾았어요. 그래서 아까 숙소 들어갈 때 길목마다 자원봉사자분들이 안내본 가지고 안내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자원봉사자분 한 도와달라고 하려고 가방 일단 내려놓고 일 층으로 갔는데 사람들이 이제 다 들어가니까 자원봉사자분들도 들어가셨나 봐요. 마침 지나가는 여자분 한 분이 계셔서 십이 동으로 들어가시길래 방에 스위치를 못 찾겠어서 좀 도와주세요 했더니 흔쾌히 도와주셔서 제 방까지 같이 가주셔서 불도 다 켜주시고 방도 어디에 있는지 화장실 어디에 있는지 이런 거 다 알려주시고 너무 감사하게도 다 도와주셨어요. 또 야식으로 치킨이랑 막걸리를 동에 한 방씩 주셔가지고 같이 먹으러 내려갔습니다. 가서 다섯 분이 모여서 얘기를 했거든요. 아무튼 환우고 그의 가족들이니까 공감할 수 있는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백내장 수술하면은 멀리 보이는 걸로 선택할지 가까이서 보이는 걸로 선택할지 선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도 처음 들었고 여러 가지 얘기 나눴습니다. 잣 막걸리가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은데 이제 여름 캠프가 개최된다고 하면은 한번 가보고는 싶은데 어떤 분위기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참여하기를 주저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제가 바닥만 거의 찍긴 했지만 사람들 초상권도 있고 영상에 나오는 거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바닥 뷰가 구십 퍼센트인데 그래도 이 영상 보면서 분위기가 어떤지 이런 것도 알고 다음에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공감하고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캠프에서 사람들이랑 같이 만나니까 그런 공감대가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 만나려고 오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여기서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바로 내일 출항 군산에 갑니다. 다음에는 군산 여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